안녕하세요. 영업은 신사답게, 출고는 간결하게 리스맨 이용호입니다. 오늘 리스맨에서 출고 리뷰를 도와드릴 차량은 많은 젊은 여성분들의 드림 카라고 불리는 차종인데요. 뉴레인지로버 이보크 P250 SE 차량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부터 보시면은 약간 지금 나오는 스포츠 모델과 조금 동일한 형태의 디자인을 갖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그릴의 형태도 달라졌고 라이트에 들어가는 LED 성능도 달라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전 세대 이보크 차량을 지금 타고 있는데 이렇게 신형 모델을 보고 제 차를 보면은 딱 이미지가 다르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면부 디자인만 봐도 왜 많은 여성분들이 그렇게 레인지로버 이보크 차량을 좋아하시는지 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측면에서 또 다른 변화점 한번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측면에 와봤습니다. 해당 차종은 대형 SUV가 아니고 소형 SUV이기 때문에 조금 낮은 전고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그런 차종이기도 합니다. 구형 후기형 모델에서부터는 surround view가 탑재되었는데 마찬가지로 신형 모델에도 surround view 탑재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가격대가 7천만 원대이지만 고급차에만 들어가는 flush door handle까지 적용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휠을 보시면은 영국의 명차 브랜드라는 타이틀을 가진 만큼 기본적으로 피렐리 타이어가 적용이 된 걸 보실 수가 있고 휠의 크기는 20인치입니다. 차체에 비해서 휠 사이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오히려 더 스포티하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이보크입니다. 간략하게 전면과 측면을 살펴보았는데요. 바로 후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에 와봤습니다. 전고는 낮지만 전폭이 넓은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넓을 수도 있는데요. 한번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은 골프백 하나가 실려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골프백 한 개 정도는 충분히 실을 수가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구형 모델과 마찬가지로 2열 시트가 폴딩이 되기 때문에 시트를 폴딩을 하시면은 더 많은 공간을 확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 또한 장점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후면에서 또 다른 장점 포인트, 바로 이 머플러 팁입니다. 다이나믹 트림을 제외한 구형 트림에서는 원래 동그랗게 이렇게 머플러가 들어갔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밑으로 숨겨놓았기 때문에 더 오히려 깔끔한 모습이 연출이 돼서 장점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범퍼 하단의 cladding도 색 처리를 각각 다르게 함으로써 뭔가 차의 완성도가 더 뛰어나다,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내에 와봤는데요. 신형으로 변화가 되면서 실내 디자인은 진짜 웬만한 독삼사 동급 SUV들보다는 더 고급적인 디자인인 것 같은데, 한 가지 제가 또 다른 장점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면은 이전 구형 모델에서는 볼 수 없었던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되었고요. 이 요추 지지대 또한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이전에 시트가 너무 좁아서 불편하셨던 분들도 신형 이보크를 타시면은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기어 노브도 마찬가지로 이전에는 다이얼 식이었지만 이렇게 레버형으로 바꿔주면서 개선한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장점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포인트는 이쪽 클러스터를 보시면은 아날로그랑 디지털이 섞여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점은 조금 아쉬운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쪽만 보시면은 되게 조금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인데 이쪽을 보시면은 너무 아날로그틱한 감성이 잘 어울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조금 아쉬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바로 2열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에 와봤습니다. 역시나 2열 공간은 소형 SUV이기 때문에 조금 좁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앞좌석 시트를 제가 뒤로 제껴놔서 사실상 체감하는 부분은 이거보다는 조금 더 넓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다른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글라스 루프가 굉장히 넓게 구비가 돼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 타신 분들도 공간은 좁지만 개방감을 느끼기에는 충분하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는 아쉽게도 통풍 시트는 빠졌지만 분리작동이 가능한 열선 시트는 구비가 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편의성을 갖추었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뉴레인지로버 이보크 차량 리뷰를 도와드렸는데요. 이 이보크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경쟁사 대비 동급 모델을 비교를 했을 때 전체적인 마감 퀄리티 요 정도가 딱 되겠습니다. 출고 대기도 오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수입차 구매 시 오랜 대기 시간 때문에 지치셨던 분들은 이 이보크 차량으로 진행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이보크 차량 견적에 대한 문의와 출고 시기에 대한 문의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